여보세요?
예, 여보세요?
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어떤 점 궁금하신가요?
네, 제가 평택에 땅이 좀 있는데요.
네.
이게 앞으로 어떻게 될지 좀 전망 같은 게 궁금해서요.
네, 정확한 주소가 어떻게 될까요?
예, 평택시 안중읍 현화리 1047번지하고 373의 3번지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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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보유하고 계시고요. 향후 전망 짚어드리도록 할게요. 최규용 전문가님 연결해 드리겠습니다. 어떻게 보세요?
네.
네, 반갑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이거 혹시 매입하신 지가 어느 정도 되셨는지 좀 여쭤봐도 될까요?
이게 30, 한 2년 정도 됐습니다.
아, 오래되셨네요.
예, 예. 저희 예전부터 농사 짓던 집이라서요.
저기, 일단 여기도 결론부터 좀 말씀을 드리면, 이거는 보유하셔야 됩니다.
아,
네, 이게 지금 혹시 이 땅이 어떤 땅인지 한번 궁금해서 지금 주신 건가요? 아니면 이거를 매도를 고민하고 계시는 건가요?
저희가 이 땅을 워낙 오래 가지고 있어서 이게 앞으로가 좋으면 더 계속 가지고 가야 될지 아니면은 그냥 한번 다른 데로 옮겨봐야 될지 좀 생각을 해서요.
네. 지금 뭐 어떤 그 개인적인 사정으로 지금 막 급해서 이 땅을 꼭 처분을 해야 된다 하는 상황이 아니시라면 저는 이거는 저는 매도 안 하시는 게 저는 맞다라고 봅니다.
예,
일단 그 이제 결론을 먼저 말씀드리고 그 이유를 좀 말씀을 드리면,
예,
뭐 이제 이쪽에서 계속 경작을 하고 계시고 이쪽에 오래 거주를 하셨다면 지금 앞에 그 안중역세권이 만들어지는 건 알고 계시죠?
예, 예, 얘기는 들었습니다.
네. 그리고 그 주변에 지금 산단이라든지 아니면 평택항이 지금 계속 확장되고 있는 것도 알고 계시고요.
예,
네. 그런데 이제 자, 위치로 보면 제가 이제 자주 말씀드리는데 저희가 이제 토지를 평가할 때 위치와 이제 어떤 개발 여건, 그러니까 규제 사항, 그리고 어떤 환경 요인 이런 것들을 봐야 되는데 여기는 지금 뭐 좀 좁은 도로지만 어쨌든 지금 도로와 접해 있고, 그리고 규제 사항을 좀 보자면
예,
이거 토임으로 보여져요. 지금 이제 뭐 농사를 계속 짓고 있다고 하시는데 지목은 임야로 돼 있으니까 토임인데 여기 뭐 자연녹지에다가 규제, 뭐 어떤 개발의 규제가 따로 걸려 있는 게 없기 때문에 이 그 토지거래 그 허가구역 지정된 건 알고 계시죠?
예, 예,
이거 통보 받으셨죠?
예, 예,
네, 이거는 뭐 근데 주택용에 대한 택지거래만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뭐 이건 크게 신경 쓰실 건 아니고, 그러니까 지금 이 토지만 놓고 봤을 때 택지 외에 뭐 아파트까지는 아니지만 뭐 기본적으로 사용이 가능한, 개발이 가능한 땅이고, 주변에 안중 원래 원도심과도 굉장히 근접해 있고, 앞쪽에 지금 역세권, 안중 역세권 생기는 곳과도 거리가 근접해 있기 때문에 지금 뭐 사실 이 우리가 평택의 그 가장 큰 호재인 미군기지나 삼성전자와는 사실 다소 거리가 있어요.
예,
근데 여기는 삼성전자의 영향권이라기보다는 평택 항해 영향권으로 보는 게 저는 맞다라고 보여지거든요.
예.
그렇다고 봤을 때 사실 이 토지의 가치는 지금보다 저는 앞으로 뭐 많이 좋아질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꼭 처리를 해야 되는 그 긴박한 상황이 아니시라면 저는 이거는 좀 뭐 한 중기 이상으로 보유를 계획하시는 게 저는 맞다라고 보여집니다.
아, 예, 알겠습니다.
네, 이렇게 해서 중기적으로 보유해라라는 이야기까지 답변 드렸고요. 자, 평택 이야기가 나왔으니까 평택에서 토지시장 이야기를 안 해볼 수가 없어요.
네.
정말 계속해서 올라왔습니다. 여러 가지 뭐 대기업 들어오는 등의 호재를 갖추고 있어서 최근 몇 년간 부지런히 올라왔기 때문에 이제 많은 분들이 그래 이제 평택의 토지시장은 끝이 났어. 너무 많이 올랐어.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있는가 반면에 아직까지 안 오른 지역도 있어서 좀 블루오션으로 들어가 볼 수 있는 지역도 있을 거고, 그리고 이제 올라서도 이제 시작이다 이렇게 보시는 뭐 여러 가지 평가가 있습니다.
네네.
최경 전문가님은 어떻게 보세요?
저는 세 가지 다 맞다고 봅니다.
아, 세 개 다 맞다.
네, 그러니까 이걸 평택시 전체로 놓고 봤을 때 전체 시장이 말씀하신 세 가지의 사례를 다 갖고 움직일 수는 없거든요.
네.
그러니까 어떤 지금 삼성전자 주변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많이 올라 있고요.
네.
또 아직 호재가 시작됐지만 주변에 아직 지가는 변동이 없는 지역도 있고요. 그러니까 지금 전체적으로 놓고 보면 평택시장은 진행 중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, 평택을 중심으로 놓고 봤을 때 각 호재가 있는 지역들의 영향들이 다 달라요. 그러니까 어떤 곳은 항만 주변이기 때문에 그쪽 영향이 있을 수 있고, 미군기지의 영향이 있을 수 있고, 그리고 삼성전자의 영향이 있을 수 있고, 이런 여러 가지 그 위치마다의 영향권이 다 다르기 때문에 동일선상으로 놓고 보기엔 좀 무리가 있다고 보여지기 때문에 일단 뭐 이 평택의 전체적인 시장이 끝났다 이렇게 보기에는 조금 이른데, 그래도 충분히 좀 신중하게 검토하셔서 투자를 하시는 게 저는 맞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